네, 오늘은 아, 세 번째 기도하는 교회가 들어야 될, 아, 예수님께 들어야 될 음성, 주님의 음성, 그것을 경청하는 아, 시간을 가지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또 가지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어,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이어서 세 번째로 버가모 교회에 들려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에 들려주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무엇인지 경청하고 또 응답하는 기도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음성 그 첫 번째 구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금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고 내가 들려주는 음성을 기록해서 그 편지를 써서 보내서 버가모 교회 교인들이 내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버가모 교회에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은 좌우의 날선 금을 가지신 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좌우의 날선 금을 가지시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님께서 왼쪽 손에도 칼을 들고 오른쪽 손에도 칼을 들고 그 좌우에 칼을 들었다는 얘기가 아니고 칼은 하나인데 금은 하나인데 그 금이 앞쪽도 뒤쪽도 다 이렇게 나, 좌우에 날이 서 있어서 찌르기가 쉽고 공격하기가 쉽고 또 쫄, 찔러 쪼개기도 쉬운 그런 공격력, 강력한 칼이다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왜 이렇게 좌우의 날선 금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이게 뜻하는 바가 뭘까? 그리고 좌우의 날선 금이 뜻하는 바는 또 무엇일까? 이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지금 왜 이런 모습으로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 있습니다. 어, 먼저 어, 좌우의 날선금이 성경에 몇 군데 등장합니다. 그래서 좌우의 날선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요 지금 우리 이 장을 보고 있는데 일 장에서도 좌우의 날선금이 무엇인지 언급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 말씀인데 우리 앞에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는 좌우의 날선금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자, 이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의 그림 언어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뭔가 환상 속에서 굉장한 의미를 부여해주는 그런 말들인데, 먼저 예수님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 저번에 보안, 이거, 그, 찾아보았는데 별은 교회의 사자를 뜻해요. 교회의 사자. 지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교회의 지도자, 핵심 지도자를 별이라고 했어요. 별. 별과 같이 빛나는 그런 일꾼이다 하는 말씀이 되겠지요. 그래서 일곱 별을 오른손에 있다라는 것은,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는 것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지도자들을 예수님께서 오른손 능력의 손으로 붙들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라는 이 그림 언어를 통해서 어, 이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너희 교회를 이렇게 붙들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금이 나오고, 자, 이 그림 언어를 보십시오. 예수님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금이 나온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금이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지요. 실제로 별을 붙들고 있다 했을 때 진짜 별을 붙들고 있다는 의미도 아니듯이 그 입에서 좌우의 날선 금이 나온 데서 진짜 금이 나오는 건 아니시죠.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입에서 나온다는 걸 봤을 때, 아, 얼핏 우리가, 아, 입에서 나오니까 말씀이겠구나 하는 것을 넌지시 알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을 가장 잘 표현해 놓은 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바로 이해됩니다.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죽은 말씀이 아니고 그 말씀을 읽는 자에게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군인들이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고 막 이렇게 공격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더 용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칼보다도 더 능력이 있으시다. 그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더 예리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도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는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 우리의 마음 모든 것들을 보시고 그것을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 말씀을 통해서 감당하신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버가모 교회 사자에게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나 좌우의 날선 검을 들고 계신다라는 말씀은 다름이 아니라 지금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고 더 능력 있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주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하고 능력이 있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그런 능력의 말씀이니 이 말씀을 꼭 들어서 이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응답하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좌우의 날선검을 들고 우리 교회에 말씀하신다, 나에게 말씀하신다 하실 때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능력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라 하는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럼 우리가 매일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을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나의 모든 죄악을 판단하시고 나의 모든 속마음까지도 아시고 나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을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한 주의 말씀, 말씀이다. 나에게 능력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읽을 때 혹은 말씀을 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읽어나갈 때 그 말씀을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한 말씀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그 말씀이 직접 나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말씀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 한번 경청해 봅시다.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네가 어디에 사는지 주님께서 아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버가모 교회가 있는 버가모 그 땅이 어떤 땅인지 주님께서 아신다는 것이에요.
그 땅에는 사탄의 권좌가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버가모 땅에, 버가모 도시에 사탄의 권좌가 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당시 버가모는 소아시아의 핵심 도시고 수도라 할 수 있는 그런 도시였어요. 굉장히 어, 어, 정치적으로 행정적으로 중요한 도시지요. 거기에 로마 총독이 살고 있었는데 거기서 그 도시에는 뭐가 있느냐? 뭐가 있냐면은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세 개씩이나 있다는 거예요. 아우구스투스 황제 신전, 드라야누스 황제 신전, 세베루스 황제 신전, 그 세 개의 신전이 건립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로마의 우상들, 제우스 신, 무슨 신, 신전들 여러 가지 신전이 많은 그런 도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라고 말씀하시기까지 합니다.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이 광범위한 박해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요한이 지금 밧모섬에 유배된 것도 바로 황제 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다라고 외쳤어요. 참된 주님은 누구시냐? 로마 황제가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자 로마 황제를 주라 부르지 않았고 그 황제 숭배에 동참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인들은 수많은 박해와 순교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 보면은 버가모 교회에 안디바라는 충성된 증인이 있다. 안디바. 그러면 요한계시록에서 처음으로 이자 마지막으로 순교자의 이름을 순교자의 이름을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이 바로 이 본문이에요. 순교한 사람이 많다라고 했지만은 유일하게 순교자의 이름이 기록된 곳은 여기예요. 버가모 교회의 안디바, 안디바. 그런 죽기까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로마 군병들의 좌우의 날선검이 자기를 급, 핍박하고 또 순교하게, 순교시키도록 죽이도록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고 다가왔지만은 안디바는 그보다 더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받으실 것이고 나로 하여금 천국에서 큰 상급을 준비하고 기다리신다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굳게 믿었기 때문에 로마 병정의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능력 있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순교조차도 죽기까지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지켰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버가모 교회가 얼마나 힘든 그런 지역에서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요즘 힘들고 어렵다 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어렵고 힘들다 하지만은 버가모 교회 성도들처럼 그보다는 덜하지요. 그렇게 우상 숭배가 판을 치고 그렇지 않으면은 우상을 황제의 숭배를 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핍박하고 죽음을 어 이렇게 강요하고 엇박하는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살지 않기 때문에 이보다 더 힘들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살아간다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해 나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굳건한 믿음, 죽기까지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버가모 교회에 이렇게 훌륭한 성도들 있지만은 일부 그 교인들 중에 책망받을 교인들이 있어요. 두 부류의 교인들을 주님께서 책망하시는데 먼저 첫 번째 부류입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자, 버가모 교회 그렇게 좋은 교회지만은 또 책망할 게 있는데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사람이 있다. 발람의 교훈. 발람의 교훈은 다름 아니라 로마 황제나 다른 우상을 숭배하고 그 제사상에 참여하면서 우상의 제물을 먹고 또 그 황제 숭배와 우상의 제사 가운데 행해지는 행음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주님을 섬긴다 하면서 예배도 드리면서도 또 나가서는 로마 황제니 우상 숭배니 하는 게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죄입니다. 둘 다 섬기는 것은 괜찮지 않느냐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이건 죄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황제 수준으로 낮춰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황제와 예수님을 동등하게 만들어버렸고 또 예수님을 우상과 동등하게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죄가 돼요. 죄가. 그러므로 둘 다 섬기면 용서해 주지 않겠느냐? 그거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을 황제와 사람과 사람이거나 아니면 우상으로 만들어버린 큰 죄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발람의 교훈을 쫓아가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너희 교회 가운데 이런 사람이 있으니 이런 사람이 없도록 해라. 회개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황제 우상 숭배 그렇게 많지 않다 하지만은 그래도 권력을 숭배하고 아직도 무당, 무속을 숭배하는 이 대통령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어처구니 없는 무속 신앙에 우리가 믿음을 잊어버, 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가 굳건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재물에 우상을 숭배하다가 주님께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그런 우도 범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책망받을 사람이 있는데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오 절 시작. 이와 같이 내게도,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예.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와 같이 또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도 있다. 여러분 몇 번, 몇 번 얘기했지만 니골라당의 교훈은 영지주의 사상이라 그랬죠. 영지주의 사상. 물질은 악하다고 봐요. 하나님 물질도 만드셨는데 물질을 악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온 것도 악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물, 육신을 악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실제 육신을 입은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일 뿐이다. 그렇게까지 주장하는 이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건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이단 사이비 사상이 있죠. 여기에 솔깃해서 넘어가서 그 사상이 좋다고 추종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 또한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회개하라 라고 명하여요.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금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자, 회개하라. 어, 두 가지 잘못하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지요. 황제를 숭배하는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사람하고 또 영지주의를 따르는 그런 니골라당의 사람들 회개하지 않으면은 주님께서 속히 가신다는 거예요. 속히 가셔서 내 입의 금으로, 내 입의 금은 무엇이겠어요? 말씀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주님의 말씀으로 그들의 죄악을 들추어내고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은 나중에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즉시 회개하는 사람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좌우의 날선 금으로 다가오는 말씀 앞에 나는 회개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버티다가는 그 영이 죽고 나중에 죽음 이후에도 둘째 사망의 형벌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살아있을 때, 회개할 수 있을 때 좌우의 날선 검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죄를 지을 때, 잘못할 때마다 즉시 주의 말씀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고 주여 나로 다시, 다시금 이런 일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내용입니다. 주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회개할 것이 없고 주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변화될 삶이 없다면은 굉장히 교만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충성된 안디바처럼 살고 회개해서 변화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상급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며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자, 귀 있는 자가 성령을 통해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이기는 자, 다시 말해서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해서 좌우의 날선칼과 같은 보다 더 예리한 그 말씀을 통해서 죄악을 타파하고 이겨나가는 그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두 가지를 주시는데, 첫 번째, 감추었던 만나를 주신다. 자, 만나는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늘에서 내려주신 음식이, 음식 아닙니까? 그런데 하늘에 감추인 만나는 우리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와 전혀 다르겠지요. 이 광야는, 이 광야에서 먹은 만나는 매일 그 먹고 또 사라지고 곰, 놔두면 곰팡이 피고 또 그 다음날 또 배고파지는 그런 음식이지만은 하늘에 감추인 만나는 생명의 양식으로서 한번 먹으면 영원한 영, 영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생명 양식이다. 그 양식을 먹게 해줄 것이다. 그래서 칼날 앞에 죽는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라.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우상의 고기 좀 못 먹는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채식을 한다 그래서 억울해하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 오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잔치 자리와 또 잔치상이 펼쳐질 텐데 그래서 감추었던 만나를 내가 먹게 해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는 것이지요. 두 번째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흰 돌인데 흰 돌 위에 이름이, 새로운 이름이 새겨져 있다. 근데 그 이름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뭔가 새 이름이 적혀진 흰 돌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흰 돌, 이름이 새겨진 돌, 성경에 보면은 이름이 새겨진 돌 이야기가 있어요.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대제사장이 앞에 있는 에봇에 보면은 열두 돌멩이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보석같이 색깔별로, 색깔별 붙어 있으면 그 도, 보석에 열두 지파 이름이 적혀져 있죠. 열두 지파. 그래서 그 판결 흉패 앞에 열두 돌과 열두 지파가 이름이 붙여져 있다는 것은 바로 이 열두 지파 모든 족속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것처럼 흰 돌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룩한 백성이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또 이 의미뿐만 아니라 조금 전에 좌우의 날선 검과도 마찬가지인데 어, 로마 운동 경기 중에 검투가 있어요. 검투. 어, 원형 경기장에 사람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어, 사람들을 결투를 시켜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장군하고 어떤 노예들을 이렇게 결투시켜서 서로 죽이게 만드는 거죠. 이기는 사람에게 상급 주고 죽은 사람 바로 거기서 어, 매장되는 것이죠. 이 검투사들, 검투사들이 전쟁을 이렇게 검투를 할 때 너무너무 잘 싸워서 군중들의 혹은 로마 황제의 어떤 큰 찬사를 받게 될 때에는 그 검투사에게 흰돌을 주면서 다시는 이제는 이 검투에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 너는 너무나 영웅이기 때문에 이제는 은퇴하라. 이 검투에서 은퇴하고 편안하게 살아라 하면서 흰돌을 주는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볼 때에 더 이상 좌우의 날선 검을 들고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흰돌을 받는다는 것은 그런 싸움에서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로마 황제의 핍박과 순교의 칼날 앞에 그렇게 살아가지만은 흰돌을 받음으로 더 이상 그런 칼날과 박해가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서 승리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안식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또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믿음으로 이긴 사람, 주의 말씀을 듣고 이긴 사람에게 주어지는 이 만나와 이 흰돌이 의미하는 바는 이 세상에 이런 것들을 보지, 먹지 못한 것을 하늘에서 먹여줄 것이고, 이 세상의 칼날에 죽었지만은 나중에는 그 하늘에 가면은 흰돌을, 승리자의, 오히려 승리자의 그 흰돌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기는 자의 마음속에는 이러한 예수님의 약속, 예수님의 소망의 약속을 굳게 믿는 믿음, 그것이 미래의 일이지만은 이미 내 마음속에 다가와서 내 마음속에서 확신이 이루어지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 히브리서 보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장차 주님께서 주실 상급을 내 현실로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 현실 속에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이 밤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한 말씀으로 경청하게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죽기까지 믿음을 지키는 순교할지라도 충성된 증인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상숭배와 이단 사이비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듣고 이겨서 하늘의 만나와 흰돌을 받는 그런 백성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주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의 내용이라 생각됩니다. 이 밤에 이 말씀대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